오늘은 최고의 스트리머의 빵댕이를 소개합니다. 볼롱. 자, 유튜브 시청자분들 안녕 안녕. 편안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트위치에서 활동 중이신 케인님의 굿즈를 가져왔습니다. 여러가지 굿즈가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마지막에 나온 빵댕이 패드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해요. 아, 그리고 이거 구매하신 분들 손목보호 마우스 패드라고 적혀서 오니까 택배 오는 날 집에 없더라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박스를 열어보면 가장 먼저 엽서 한 장이 보이는데 이게 패드 일 차 구매자에게만 주는 엽서죠. 약 사백 명 정도 이거를 받으셨을 거예요. 이천이십일 년도 케인님과 행복하게. 여기 이 빨간 코를 보니 행복할 것 같습니다. 엽서의 내용은 안녕하세요 케인입니다. 일 차 구매자분에게만 쓰는 나의 엽서를 알까? 항상 하시는 일 잘 되시고 이천이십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케인 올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말 왕감사 매니아. 이제 빵댕이 패드를 살펴보자면 아 진짜 이거 아이디어 대박이죠. 너무 잘 만들었어요. 상단에 보면 유튜브 선비쟁이, 트위치 빵꾸쟁이 부자되렴, 그리고 사인이 들어가 있네요. 전체적으로 면 소재에 빵댕이 부분은 실리콘으로 되어 있습니다. 만져보면 부들부들하고 탄력이 상당합니다. 그리고 이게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있다고 하는데 묘하게 그 부분이 진짜 빵댕이처럼 묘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특히 다른 부분보다 엄청 부드럽습니다. 이걸 자꾸 만지고 싶어지는 나의 마음을 여러분들이 알까? 그리고 혹시나 해서 드리는 말인데 빵댕이 보고 이상한 생각하는 사람은 죽어버리렴. 사용하는 건 이렇게 마우스를 사용할 때 쓰면 되겠죠. 장시간 마우스를 사용해야 하시는 분들은 손목 보호 패드 하나씩 있으면 좋아요. 그리고 뒤쪽 면에 보면 필름이 한 장 붙어 있는데 이걸 떼어내고 사용하면 책상에 놓았을 때 밀리지 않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굿즈의 가격이 이만 원이거든요. 마우스 손목 패드에다가 굿즈인 것을 감안하면 정말 가격이 괜찮게 책정이 된 것 같아요. 전체적인 퀄리티도 뭐 따로 흠잡을 곳 없이 잘 만들어져 있고 여기를 보면 바지에 있는 글씨도 같이 튀어나와 있어요. 디테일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방송 중에 이걸 누르면 소리가 나오는 건 어떠냐고 시청자분들이 많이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가격이 비싸지겠지만 뭐 왼쪽 빵댕이를 누르면 아 히카리가, 오른쪽 빵댕이를 누르면 아이고 난 이 나온다거나 했다면 재밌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은 듭니다. 가격도 착하고 실용성도 있고 재미까지 잡은 초특급 굿즈가 아닐까 하네요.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편안한 영상들이 계속 업로드 예정이니까요. 구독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